성인용품 매장 창업은 건물 몇 층에 해야 되나요?
우리나라의 성인용품점은 2층, 3층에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물론 지하에도 있고요. 1층은 거의 없어요. 제가 예를 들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게를 얻으려는 사람은 두 가지 목적으로 가게를 얻습니다. 제품을 팔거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먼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는 병원, 학원, 당구장, 헬스장 이런 업체는 위에도 상관없어요. 왜? 그 목적을 갖고 사람들이 찾아가기 때문에 층수하고 상관없어요. 하지만 제품을 판매하는 곳 있잖아요. 화장품, 의류, 신발 이런 거는 1층에 해야 돼요. 2층은 장사가 안 됩니다. 성인용품도 당연히 1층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1층과 2층에 매출 차이가 어느 정도 나나요?
보통 3배 이상 차이 납니다. 그래서 월세도 1층의 월세가 2층에 똑같은 평수의 월세보다 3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판매하는 사업은 무조건 1층을 해야 됩니다. 비싸도.
그런데 레드컨테이너 매장은 지하에 있는 곳이 많던데요.
저희도 레드컨테이너 창업할 때는 1층만 고집했어요. 왜냐면 저희도 판매사업이다 보니까. 그런데 처음으로 강남점을 오픈하게 됐는데 강남역 쪽에 1층 월세가 3천만 원 이상이 돼요. 저희는 코로나 때 강남점을 오픈했는데 경기도 나쁜 상태에서 월세가 3천이니까 너무 부담이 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선책으로 지하를 선택해봤어요. 그런데 매출이 1층과 차이가 없었어요. 왜 매출이 차이 없지 해서 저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브랜드가 서면은요 지하나 1층이나 큰 차이 매출은 없어요. 다이소가 지하에도 많습니다. 그 매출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요, 1층과. 그래서 레드컨테이너는 아, 우리도 이제 브랜드가 섰구나. 그 이후로 저희가 지하를 계속 창업을 했는데 매출이 1층 못지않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새로 창업하려는 분들은 지하로 가면 안 되겠네요.
개인으로 처음 창업하는 사람은 무조건 1층 해야 돼요. 지하 가면 매출 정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소비자들한테 인식을 시키고 브랜드가 됐다 했을 때는 지하로 가도 매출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